그냥 틈 사이사이가 고기들이, 장어들이 많이 은신해 있으니까. 저는 오늘 지금 뭐 이제 제가 쓰던 채비에서 좀 다른 채비를 가지고 왔어요. 이 초리대, 예? 초리대 사이로 이걸 줄을 넣었어요. 이제 이렇게 되면 유속이 있는 데서나 좀 편하게 깊은 데 찌를 때가 좀 편할 수가 있어요. 음, 깊은 데 찌를 때 이게 뭐, 이게 뭐 다 이제 사람들 편하긴 한, 다들 뭐 노하우가 있긴 한데, 뭐 이것도 제 뭐 일종의 노하우죠. 그냥 이렇게 해놓고 찔러놓고 가만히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 그 초리대에다 바늘 끝에다 살짝 끼워가지고 이제 텐션 주고 있는 상태에서 입질을 보게 되, 되면 좀 예민하게 입질을 볼 수 있긴 반면 장단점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꽂아놓고도 이렇게 있으면 편하니까 뭐 이렇게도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다 라는 거를 이제 알려드리는 거죠. 지금 오늘 비가 많이 안 와서 이쪽까지는 장어가 안 탔을 것 같아요. 비가 한번 뒤지게 와가지고, 비, 비, 비가 한번 뒤지게 와가지고 이게 물이 한번 저기 올라타야 되는데, 그래도 혹시 이게 장어란 게 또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또 언제 어디서 나올지는 모르는 겁니다. 이게 진짜 이게 항상 마음을 비우고 어 그냥 운동한다 생각하고 <laughs> 그냥 어 있으면 말고 없으면 말고 있으면 thank you고. 와, 여기, 여기 비 오면 되게 좋은 포인트네. 지금 여기는 제가 여기가 저희 집에서 한 1시간 정도 거리예요. 편도. 와, 근데 여기는 너무 좋네. 구멍이 <laughs> 너무 쭈실 때가 많아. 아, 여기 한번 지금 비가 안 와서 그래. 지금 비가 한번 크게 오고 나서 한번 오면 여기 대박이겠다. 야, 야 마리수로, 야, <laughs> 야, 구멍이 개 많다 여기 진짜. 와, 씨. 진짜 안 보여. 장어가 있다고 발견되면 이런 돌들 같은 데는 너무 깊게 주시는 것보다 이제 있다고 예를 들어 딱 장어가 입질이 오면 바늘을 너무 깊게 꽂으면 얘네들 안에서 구멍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안에서 이제 구멍 안에 또 구멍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 데서 감아버리면 꺼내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 딱 찔렀는데 입질이 있다 싶으면 살짝 빼줘요. 살살살살 유도를 해요. 그래서 입질이 없다 싶으면 좀 살짝 이렇게 넣어주는 식으로 해서 이런 구멍을 살살 유도해 갖고 좀 꺼내야 좋았고, 후킹을 해갖고 꺼내야지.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안에서 이제 입질을 받아서 막 물었는데 안에서 감아버리면은, 대물이 물어서 감아버리면은 꺼내기가 좀 힘들다. 야, 씨, 그러지 마, 씨. 이제 주말마다 밖에 방송을 못 하니까 예, 저도 이제 스트레스 이런 데 와서 좀 스트레스 좀 풀고, 또 잡으면은 또 좋은 거고 안 잡으면 마는 거고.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있냐? 아수라 발발타. 어? 있어 있어 있어. 뭐야 뭐야. 있어. 있는데? 있는데? 줄 움직인데? 있어 있어 있어. 커. 아, 이게 나, 나도 잠깐만 있어. 이제 진짜로 있다. 오, 있어 있어. 후킹 한번 실패해 놓은 상태라. 어허. 물었어요. 지금 들어갔어요. 지금 입에서 돌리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렸어. 와, 크다 커. 잠깐만. 아, 아, 또 빠졌어요. 봐봐. 있죠? 짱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짱어 같다. 어, 일단 후킹이 안 됐다. 지금 두 번 실패를 했는데 이게 계속 실패를 하다 보면은 이게, 그래서 제가 그 전 영상에서 조심스럽게 후킹한 이유가, 이게 후킹이 안 돼 버리면 이제 입지가 짱어가 이제 한번 놀래면 입질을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천천히 조심해서 이렇게 해야 돼요. 얘가 좀 입질이 예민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오, 씨, 뭐야? 이게 짱어가 아니잖아. 어, 오, 오, 씨, 뭐야? 이게 짱어가 아니잖아.